예배 전 온타임. 하나, 주일 부서의 예배 시간 9시 반, 11시 반에 맞추어 가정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둘, 자녀의 예배 공간을 꾸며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셋, 예배 시간 5분 전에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넷, 예배를 위해 노트북이나 스마트 텔레비전을 사용하고 스마트폰은 가급적 피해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소아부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 만날 준비 됐나요? 우리 온 마음 모아서 한번 찬양 드려볼게요.
어프 어프 집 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찌찌찌찌 빵빵빵빵 교회 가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 찬양해요. 예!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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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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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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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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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따라 따라 따라 따라 따라 에스더와 느헤미야처럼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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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위해 기도해요. 따라 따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나라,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두 손 모아 우리나라 위해 하나님께 꼭꼭 기도해요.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소아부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해요. 사랑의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보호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들이 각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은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찬송과 영광을 받으시던 종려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으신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오니 저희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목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저희들도 겸손히 주님을 닮아가는 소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 주세요. 특별히 예배를 위해 늘 애쓰시고 힘쓰시는 모든 분들께 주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예수님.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누가복음 19장 38절 말씀. 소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목사님이 왜 이렇게 예쁜 왕관을 썼는지 아나요? 바로 오늘이 종려주일이기 때문이에요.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왕으로 오셔서 왕이 계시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어요. 어떤 왕으로 오셨을까요? 똑똑한 왕? 힘이 센 왕? 뭐든지 잘하는 척척 박사님? 오늘 예수님이 어떤 왕이셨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 속닥 속닥 속닥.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여보세요. 그 소식 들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대요.
예수님! 아픈 사람도 호 고쳐주시고 죽은 사람도 살려낸 예수님이요?
나도 들었어요. 혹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신 왕이 아닐까요?
아멘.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의 책에 적힌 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오셔서 왕이 되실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때 예수님은 제자들을 불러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저기 건너편 마을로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가 있을 거란다. 그 어린 나귀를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렴.
네? 어린 나귀를요? 나귀 주인이 왜 가져가냐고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요?
그럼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전해주렴. 그러면 나귀를 줄 거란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건너편 마을로 갔어요. 그곳에는 정말 어린 나귀가 묶여 있었어요. 성큼성큼 제자들이 다가가 나귀를 데려가려고 했어요. 그때 갑자기 주인이 나타나 화를 냈어요.
어이, 거기 거기! 내 나귀를 가져가려고 하다니! 저리 가! 이놈!
제자들은 무서웠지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말했어요.
예수님이 쓰실 거예요.
그러자 나귀 주인은 기뻐하며 대답했어요.
그렇군요. 진작 말씀하시지요. 자, 여기 나귀를 데려가세요.
총총총 제자들은 기뻐하며 예수님께 나귀를 데리고 갔어요.
우와, 저기 봐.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왕으로 오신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겉옷을 땅에 깔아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왕으로 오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어린 아이들이 춤을 추면서 찬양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소아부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으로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하신 일을 꼭꼭 기억해 보세요. 외로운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울고 있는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아픈 친구들을 고쳐주셨고, 우리의 더러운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반짝반짝 금왕관을 쓰시고 오신 것이 아니라요, 바로 이렇게 뾰족뾰족 가시왕관을 쓰신 왕이셨대요. 예수님이 이 가시왕관을 쓰고 우리의 왕이 되어주셔서요. 목사님 지금 너무 아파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왕관을 꾹 눌러 쓰시고요, 십자가에 달리셔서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대요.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기도해 주셨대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가시왕관을 쓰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 친구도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어요. 예수님은 반짝반짝 금왕관을 쓰지 않고 가시 왕관을 쓰신 왕이셨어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은 바다보다 깊어요. 예수님의 사랑은 하늘보다 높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13장 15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소아부 친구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함 없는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이 우리를 위해 이 땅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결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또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매일 살아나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소아부 가정들과 우리 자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보내주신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4월부터 주일 11시 30분 소아부 현장 예배가 열립니다. 영유아 유치부 각 부서실에서 29명까지 입장하여 예배할 수 있습니다. 현장 예배 전 자녀의 마스크를 잘 착용하여 주시고 부서실 안에서 식음이 제한되오니 미리 가정에서 아침을 먹고 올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과 만들기 영상은 상단 왼쪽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모난 영상을 클릭하셔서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세요.